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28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1124일째가 아니고 저는 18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스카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고명환님께서는 먼저 내일 29일 9시 책, 네, 고도를 기다리며와 함께 고독이와의 만남이 있다고 공지해 주셨습니다. 우리 내일 다 같이 만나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꾸준한 반복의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2025년 꾸준한 반복을 통해서 그 복리의 마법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꾸준한 반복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다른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확언으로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했고 부자들이 읽을 수 있는 악보를 읽을 수 있으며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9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이렇게 꾸준한 반복의 힘으로 내 제품을 개발하였더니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되었다. 10. 이런 꾸준한 반복을 통해서 이러한 지혜를 담아 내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되었고 전 세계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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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아침 이렇게 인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